여보세요?
제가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.
진짜?
군대도 안 갔다 왔지. 미래 불투명하지.
사랑해.
민철아, 우리 시즌2를 좀 살을 좀 빼보면 어떨까? 좀 장기간 동안 시간을 보고 찍어야 되잖아. 100일은 해야 되지 않을까?
100일이요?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.
왜?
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결혼 준비 때문에 결혼하게 됐습니다.
언제?
5월에.
그 부인분은 협박을 하거나 네가 그런 건 아니고?
좋으니까 만나겠죠.
군대도 안 갔다 왔지. 미래 불투명하지.
똑똑해서 좋다고 했어요. <laughs> 근데 왜 해설을? 전화 왔어요.
라이어.
제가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.
진짜?
네.
진짜로, 진짜 실화로 결혼한다고 어쨌든?
네, 5월에 합니다, 형님.
아, 진짜 축하해.
빨래 개다가 깜짝 놀랐어. 근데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는 거였어? 잠깐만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결혼 축하드립니다.
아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
네.
유부남의 조언을 듣고자 전화를 드렸거든요.
일단 첫 번째, 밥 먹을 때 핸드폰 꺼두기. 은근히 꿀팁이야. 집중을 해야 된다.
두 번째는 또 뭐죠?
우리 같은 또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의 특징인데 승부욕이 너무 강하잖아.
네.
와이프랑 싸워도 이긴다 진다 개념으로 본단 말이야, 보통. 어떤 식의 다툼이 됐든 간에 와이프한테 이기는 건 이꼴 패배야. 호랑이 사자 같은 우리는 맹수과잖아.
아, 그러니까 초식동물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, 우리는.
그치. 아, 그래.
아, 네, 그죠, 그죠.
이해가 빠르네, 민철이.
네.
그래.
꿀팁이네요, 이거. 분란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분란이 생겼을 때는 그냥 시간을 서로 갖고 그냥 놔두면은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.
<laughs> 아, 그냥 기다리면 될까요?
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너무 흐르면 서로 뭔가 이상하니까 이게 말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자연스럽게 돌아와요. 해결하려고 막 이렇게 노력을 하게 되면은 아, 예.
네.
네, 수고하세요.
내용이 좀 별로던데?
아, 그래요?
무슨 시간을 갖고 그 여자 생각은 아니야?
혹시 둘이 싸우시는 거 아니죠?
아니야.
뭐.
수현 씨, 그때 이후에 별일 없었어요?
네? 별일 없었어요. 쉬어.
세 번째가 또 있을까요? 선물?
손편지가 잘 먹혀.
아, 손편지.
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 잘 먹혀.
오늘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.
그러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거야. 파이팅!
네, 화이팅! 감사합니다, 형님. 네, 쉬세요.
어떻게 좀 도움이 됐어?
사실 뭐 다 알고 있는 거라서 인터넷으로 배우신 것 같은데, 클템 형도.
우리 만나가지고 힘들었잖아. 욕만 먹고.
좋았어요.
내가 별로 안 좋았어.
예?
결혼하면은 우리랑 같이 왜냐면도 진행 못할 거 아니야, 앞으로.
그래요?
내 생각은 그래. 자, 그래서 아직 여심을 많이 모르잖아.
많이 부족하긴 하죠.
제가요?
이대로 가면 아내분한테
신뢰야. 그래서 우리가 도와줄게.
어떡해요?
보라카이 바다가 진짜 예뻐요.
가는데 힘들어요?
하루 버려야 돼요.
그 저가항공 타서 그런 거 아니에요? 이거 몰라요? 띠트루? 섹시. 여러분의 상큼한 봄 남자.
뭐? 뭐라고요?
한 방에 제일 효과가 있는 거는 어떤 게 있나요?
다시 태어나시는 거.
임종을 앞둔 사람 같지 않아요?
아니.
그거 하지 말라고.
여심정복을 시작한 지가 이제 꽤 됐잖아.
네.
어때?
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
우선 민철아, 근데 아무도 네 결혼을 안 믿더라.
약간 컨셉으로 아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.
반지도 꼈어? 한번 보여주면 안 돼? 와, 결혼하는 소감이 어때요?
좋은데 걱정되는 게 조금 있죠.
어떤 거?
군대. <laughs> 자기가 이렇게 영상 편지는 <laughs> 처음인데 뭐 알잖아. 나한테는 자기밖에 없는 거. 우리 다음 달에 결혼해서 예쁘게 살자. 시청자분들도 우리를 축복해 줄 거야. 내가 잘할게. 사랑해. <laughs>
축하드려요.
축하드립니다.
축하해 민철아. 민철아 행복해.
축하드려요.
고마워요.
안녕하세요. 상담 좀 해드릴게요.
선생님 어떻게 이 친구 이 머리
네, 구제 되나요? 보통 머리 잘 자르시는 분들은 가위를 많이 쓰더라고요. 자꾸 바리깡만 <laughs> 쓰셔가지고. 네. 좀 힘이 세지신 것 같은데 착각이죠?
아, 훨씬 낫네. 그래도 지금은 집에 돈이 좀 있어 보여.
니치 팔로마? <laughs>